뭐요? 둘 중 하나 잘 골라. 뭐요? 어떻게 고르는 것마다 나는 이럴까? 진짜 모든 컨텐츠를 다 즐기고 가게끔 만들까? 왜 나를? 멜라까지 가면 되나요?
가운데까지 하죠.
가는 데까지? 오케이. 그러면 다 깨는 거 보여줘야겠네. 제가 뒤지게 잘하거든요. 보여드려요. 기다렸다가 아, 아, 야, 저기 어디? 아, 할 수 있어. 바로 느낌 왔어요. 근데 지금이야. 감 잃기 전에 빨리 해야 돼. 근데 원래 많은 분들이 그럴걸요. <laughs> 비단 저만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 기다려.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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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너무 빨랐어. 내가 너무 정관속하였어, 진짜. 와, 이것도 빨라도 죽네. 잘해도 죽네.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똑 들어가지. 아, 와, 진짜 한 번에 쑥 들어갔었으면 안 죽은 거였는데. 어, 지금. 야, 솔직히 이건 보이지도 않았는데 이게 죽는 판정이라고요? 너무 심하게 깔아하시네. 제가 마리오 잘하는 게 좀 무섭나봐요. 두렵나봐요. 아니야. 아이씨, 왜 안 들어가죠? 아, 아, 됐어. 여기야, 왼쪽.
넌 못 지나간다.
아, 어떡하지? 나 진짜 스트레스 받아 이제. 진짜 진심으로 막 진짜, 진짜 지금 머리털 빠지거든. 마리오 이거 시작한 지 몇 번 안 됐잖아요. 지금 머리털 한 이십 가닥 빠진 것 같아. 진짜 레알 스트레스 받아. 진짜 열받아요 이제는. 이게 버러지 같은 맵. 나는 언제쯤 행복방송할 수 있는 거야? 나는 언제까지 이렇게 스트레스 받고 열받아 하면서 해야 하는 거야?
마리오 같은 방송을 하는데 무섭지 않으신가요?
진짜 개쓰레기 개똥게임이에요 진짜. 아, 진짜 씨발. 아, 진짜. <laughs> 대기 좀 뭐야! 진짜 이게 씹었까 진짜. 와. 안으로 쏙 들어가지고 거북이 다행. 여기서 점프할 준비 됐고. 아, 아! 야, 이거 어떻게 잡아? 이거 어떻게 잡아? 이거 어떻게 잡아? 피도 안 가는데. 아, 그 너구리 있었으면 여기서 두 대 맞아도 안 죽는데. 이제 그래도 저기까지는 금방 가겠죠. 깨러 가자. Let's go. 조심해야 돼. 여기서 조심해야 돼. 진짜 어려워요. 이거 치면 위험한데? 쳐, 쳐. 어쩔 수 없어. 언젠간 발표. 아이, 괜찮아. 아, 아, 맵 구성 디자인한 새끼 누구야? 나랑 다 닦았으면 좋겠어. 기다려.
오, 개미쳤어요. 피지컬 개섹시하죠? 됐어. 됐어. <laughs> 통과, 통과. 야호! 난 나간다! 너넨 거기서 살아. 세아는 갈 거야. 오, 나름 생각보다 근데 빨리 깼는데요? 죽어줘! 이거 좋아?
이 뭔 개소리야!
그치? 내가 대신 깨서 어떻게 깨는지 알려줄게. 어, 보여준다니까 진짜. 뭐야, 뒤주야? 아, <laughs> 아, 저 뒤주 공포증 있어요. 아, 뒤주 진짜 끔찍한데. 아, 뒤주잖아. 그러면 위로 올라가면 되지. 그치, 그치. 오케이. 아, 아, 진짜로. 야, 이거 고양이 마리오냐? 저게 저게 있다고요? 이런 벌레 같은 맵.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깬다. 옷가 멈춰주세요. 바로 죽여버리지. 아이고, 진짜 이제 죽이러 간다. 한번 봐줬다. 불쌍해서 봐줬다. 바로 죽여버리지. 지나가버리지. 무빙. 아이, 난 숨었잖아요. 무빙. 아. 아! 나 길 잘 만들어놨어. 나가기만 하면 돼. 뛰어! 뛰어! 아, 스트레, 아, 나 너무 스트레스 받아. 아, 아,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아. 꽉 채워. 그리고 너구리 줘. 나갈 준비 됐어. 계속 무빙 치면서 가자. 조심해. 무빙. 괜찮아, 괜찮아. 달려. 아니야, 아니야, 달리지 마. 아, 괜찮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됐어. 됐어. 뭐야, 뭐야, 이거 아니야? 뭐야, 뭐야. 이게 길이 아니야. 여긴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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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제발, 제발. 나이스! 아, 제발, 제발. 바로 깨버리지. 아유, 다행이야. 너무 어려워. 어, 인간 잘해. 그만 잘해. 가자. 아, 이런 거 잘해. 무지성 달리기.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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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거북이 개자식들아. 저는 생명 사랑합니다. 이렇게 알았으니까 바로 시험? 잠깐만. 아, 이렇게 먹고 가고 먹. 아이씨, 이해했어. 나 이해했어. 나 이해했어. 내 진짜 이해했어. 기다려. 됐고. 됐어, 됐어. 이렇게 하고 또 기다려.
응? 응?
Nope. Nope.
왜 안 줘? 뭐야, 줬다 뺐다 하냐? 괜찮아, 괜찮아. 오히려 좋아. 무빙으로 피해서 피지컬로 깨버리지 뭐. 아이씨. <laughs> 아, 피지컬로 깨면 되니까. 피지컬로 깨면 되니까.
세아가 이번 삼십이 번만 보고 가려고 와이프가 밥 먹으러 오라는 거 안 가는
어, 안 될 텐데. 그러면은 많이 시장하실 텐데요, 좀. <laughs> 아유, 혼나. 야, 너 밥 먹는다 하더니 무슨 세 시간째 안 와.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괜찮아? 아이, 밥 빨리 먹게 해줄게. 기다려봐요. 밥 먹자.
바이바이.
아이, 괜찮아, 괜찮아. 밥 먹자. 괜찮아? 됐고? 됐고? 아, 아, 야, 너 버섯 솔직히 안 먹을 거잖아. 그냥 없이 가면 안 되는 거야? 그래, 이렇게 하면 진작에 깼잖아. 아! 와, 마지막에!
너무 미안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밥 식기 전에 내가 보내줄게. 이거 떨어지지만 않으면 돼요. 쏙쏙만 안 하면 돼요. 괜찮아요? 쏙, 쏙쏙. 오케이. 야, 꺼져! 밥 먹어! 와우! 가서 밥 먹어! 가서 밥 먹어! 빠빠라빠빠빠빠. 벌써 중간 보스야? 벌써 여기야, 벌써 여기야. 야, 칠스테는 진짜 나랑 좀 잘 맞나봐. 마리오 별거 없네. 길이 여기가 아닌가 봐 같은데? 이쪽이 이쪽인가 봐. 여기 뭐가 있... 응? 어, 예? 예? 어, 아, 이렇게 하는 건가 봐. 여기서 이제 날개 벗고 날아다녀. 어이, 꽃이네. 날개 안 주네. 어요? 안 들어가줘요. 어요? 안 들어가줘요. 버섯이 왜 있고 시작점에 벽돌이 있는지 생각해보자. 어? 어? 여기로 가는 거야! 아니잖아. 뭐 이거 벽돌 어쩔 티비. 어? 이해한 것 같아요. 무슨 뜻인지 이해했어요. 나, 나, 나 이해했어요. 저 이해했어요. 저 이해했어요. 저 이해했어요. 저 이해했어요. 이거 문을 찾는 거야. 버섯이 있는 이유는 부실하고 있는 거야. 어, 어, 어! 어디로 가야죠? 아저씨, 배관공 손님은 처음인 거 올려줘요. 괜찮아. 올라갈 수 있을 거야. 올라갈 수 있게 먹어. 여기 없어. 여기 이제 이렇게 가면 올라가.
어림도 없다.
괜찮아, 괜찮아. 우리는 이제 알았잖아. 어떻게 하는지 알았잖아. 야, 이거는 힌트 안 주면 절대 못 깨겠다.
오케이! 쉬워요. 이지. 뭐요? 둘 중 하나 잘 골라. 뭐요? 어떻게 고르는 것마다 나는 이럴까? 진짜. 모든 컨텐츠를 다 즐기고 가게끔 만들까? 왜 나를? 어이, 진짜 모든 컨텐츠 다 즐기고 가래요. 이거 개씹. 아, 컨텐츠 그만 즐기고 싶어 나는. 와, 방금 충만이 서버실 들어오는데 나 좀 그런 느낌이어서 몰커마다 걸리는 느낌. 왜 깜짝 놀래지 나? 오케이, 방금 방금 또 힐스 봤지? 이게 개억까라니까요. 여기 깼죠? 내가 너 기다린 거야. 너 오고 깰라고.
클라이막스 보여주려고?
그치 그치. 이렇게 엔딩 같이 하려고. 킹 뭐요? 응? 응? 끝난 거 아니야? 날아가야 되나? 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찾았다! 야, 바로 찾아버리네. 개미쳤죠? 개섹시하죠? 어, 개 잘했죠? 개 잘했죠? 슉슉슉슉슉슉슉 슉. 조, 조준 좀. 여자가 여기서 슉슉슉슉슉슉슉. 오케이! 뭐야, 안 끝났다고 아직도? 뭐, 오케이! 원래 컷? 한 마지막 한 대. 컷! 이지. 보스전은 뭐? 보스전은 나만 믿으라고. 아유, 좋았습니다요. 여기다 저장해 놓읍시다.